자. 네, 안녕하세요. 대항해시대 시청자 여러분, 에이엔에스 서버 카스톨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가져온 것은 어, 바로 이 행운권, 행운권을 이용해서 가볍게 이제 두캇을 버는 방법인데요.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바로 요 암보이나입니다. 이 암보이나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. 어, 우리 유저분들 암보이나 육두구 메이스 사러 많이 오시죠? 아, 육두구 메이스 사러 많이 오시죠? 그러면 어떻게 이제 이 행운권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우선 일단 여기 도구점에서 일단 행운권 팔 번을 먹으러 왔거든요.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자, 우선 여기 암보이나에서, 요 암보이나 있죠? 이렇게 암보이나에서 이 이십오만 두캇 이상을 쓰면 행운권 한 장을 줍니다. 요걸 이용해 가지고 이 행운권을 받고 그 다음에 이, 그 다음에 이 행운권을 사용해서 이 장인의 작업 도구를 얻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요 일억 두캇을 가지고 어 일단 사백 장을 먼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상, 일단은 우선 하는 방법을 보시면은, 자, 자, 이렇게 캐릭터로 일단 도구점 아무데나 하셔도 되는데 굳이 암보이나에서 하는 이유는 바로 이 도구점에서 이 비싼 흑진주 목걸이를 팔기 때문에 행운권 수급이 쉽습니다. 뭐 다른 아까 나오신 조이에 나온 다른 지역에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다만 암보이나가 가장 얻기가 수월합니다. 자, 이 행운권은 한 번에 오십 장 이상이 드롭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하나씩 할 겁니다. 하나씩 구입. 요렇게 삼십이 장이죠. 두 개를 산다고 해서 육십사 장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씩 사셔야 됩니다. 그래야 돈을 손해를 안 보세요. 시작은 일억, 일억 두캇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두캇을 소비해서 행운권으로 바꾼 다음에 그 행운권 내용물을 계산해서 이제 얼마가 되는지, 수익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계속 사주시고요. 한 번에 오십 장이 안 넘게 계속 사주시고 최대 소지량이 이백 장이 안 되게 또 계속 확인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백이십팔 장이죠. 한 번 더, 이렇게 또 한 번 더, 이렇게. 자, 이렇게 구입해 주시고요. 캡틴 가방에 넣어 주세요. 자, 이렇게 캡틴 가방에 넣어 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 또 살 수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사백 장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정도 구입해 주시고 이제 또 어차피 매각할 때도 나오거든요. 매각할 때는 세 개를 팝니다. 하나, 둘, 셋. 그러면 사십팔 장인가 줄 거예요. 요렇게 사십팔 장 나오죠? 구입은 한 개씩, 매각은 세 개씩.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럼 백육십 장이죠. 이렇게 마저 채워주시고요. 백오십이.
하나 둘 하면은 요렇게 백팔십사 장, 어, 요 정도면 되겠네요. 자, 일단 두캇은 지금 삼천이백만 두캇 사용한 게 보이시죠? 일억 두캇 들고 시작했거든요. 자, 요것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까실 때는 팁으로 퀵슬롯에 등록해 주시고요. 퀵슬롯에다가 이렇게 등록해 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요 삼천이백만 원치의 행운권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뭐 겹치는 건 없죠? 다른 건 다 버리셔도 되고 어차피 노리는 건 장인의 작업도구와 발주서 일, 이, 삼, 사 번이거든요. 요 팔 번 행운권의 특징이 삼 발주와 사 발주가 잘 나옵니다. 사 번 발주서 귀한 거 여러분들 잘 아시죠? 자, 그러면 요거를 사용하실 때 이제 퀵슬롯에 등록해 주시고요. 동, 키보드에다가 동전을 꽂아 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쭉 사용해 줍니다. 이렇게 막힘없이. 자, 한번 다 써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삼천이백만 원치 행운권을 다 깠는데요. 이제 내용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일 번 발주서가 사십사 장, 이 번 발주서가 스물여덟 장, 삼 번 발주서가 칠십오 장, 사 번 발주서가 백십육 장 나왔죠. 맞죠? 사 발주가 확실히 많이 나오죠. 자, 뭐 서버마다 조금 뭐 가격은 상이하겠지만 뭐 에이엘엔 서버는 뭐 일 발주는 한 이십만 두캇, 이 발주는 거의 뭐 한 이십오만 두캇, 그리고 삼 발주도 한 이십오만 두캇, 사 발주는 삼십만 두캇 정도 하죠. 자, 요렇게 수급할 수 있고요. 장인의 작업 도구는 스물한 개가 나왔네요. 맞죠? 스물한 개. 자, 그럼 우리가 삼천이백만 두캇을 사용했는데 이 장인의 작업 도구 같은 경우에는 하나당 이백만 두캇 정도 하죠. 맞죠? 그러면 벌써 사천이백만 두캇, 요것만 팔아도 사천이백만 두캇이에요. 맞죠? 나는 삼천이백만 두캇을 사용했지만 장인의 작업 도구만 팔아도 사천이백만 두캇을 벌 수 있다. 맞죠? 그리고 뭐 나머지 이거는 덤이겠죠. 이렇게 총 매각 금액은 어, 한번 계산을 해서 요렇게 옆에다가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언제 쓰느냐? 이거는 통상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육두구 메이스를 하러 암보니아 오셨을 때 이제 덤으로 이렇게 행운권을 미리 수급하시고 이제 돌아가시는 길에 까시면 됩니다.
여기서 까시는 거는 시간이 좀 소요가 되니까 돌아가시는 길에 까셔가지고 이제 요런 장인의 작업, 장인의 작업도구 같은 경우에는 어, 좀 대항에서는 좀 필수적인 소모품이거든요. 왜냐면은 항해를 할수록 내구도가 계속 줄게 돼 있는 대항해시대 시스템상 장인의 작업도구는 필수적인 소모품이에요. 그래서 뭐 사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직접 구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어, 이제 창고 수치가 적으신 분들은 뭐 요런 행운권을 계속 옮기셔가지고 은행에다가 이렇게 옮기셔가지고 구백구십구 개를 쌓아두시고 장인의 작업도구나 사발주서가 필요할 때마다 뭐 꺼내서 이렇게 까시면 됩니다. 자, 요렇게 암본 육두구 메이스 같이 할 때 할 수 있는, 어, 짧은 팁을 한번 알려드렸는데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에이엘엔에스 서버 카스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